유교 사대주의자들과 식민사학자들이 그토록 지우려 했던 우리 민족의 고대 국가 조선, 그 이름에는 어떤 뜻이 담겨 있을까요? 우리 민족의 창세 역사서 부도지에는 그 이름에 담긴 놀라운 비밀이 전해옵니다. 부도지에 따르면 고대의 바다를 터전으로 삼은 해양 종족과 산과 대지를 기반으로 한 산악 종족이 각자의 특산물을 가져와 하늘의 제물로 올리고 서로 교역하며 세상은 크게 풍요로워졌다고 합니다. 해양 종족의 특산물은 물고기와 조개, 산악 종족의 특산물은 양과 사슴이었습니다. 선자는 바로 해양 종족과 산악 종족을 상징하는 글자입니다. 따라서 조선이란 인류가 모여 하늘의 특산물을 바치고 서로 교역하고 화합하여 함께 밝아지는 나라라는 뜻이 됩니다. 조선은 인류를 불러 모아 서로 교역하고 화합하게 했던 위대한 나라였습니다. 조선 두 글자에는 우리의 미래가 담겨 있습니다. 유교 사대주의자들과 식민사학자들이 그토록 지우려 했던 우리 민족의 고대 국가 조선, 그 이름에는 어떤 뜻이 담겨 있을까요? 우리 민족의 창세 역사서 부도지에는 그 이름에 담긴 놀라운 비밀이 전해옵니다. 부도지에 따르면 고대의 바다를 터전으로 삼은 해양 종족과 산과 대지를 기반으로 한 산악 종족이 각자의 특산물을 가져와 하늘의 제물로 올리고 서로 교역하며 세상은 크게 풍요로워졌다고 합니다. 해양 종족의 특산물은 물고기와 조개, 산악 종족의 특산물은 양과 사슴이었습니다. 선자는 바로 해양 종족과 산악 종족을 상징하는 글자입니다. 따라서 조선이란 인류가 모여 하늘의 특산물을 바치고 서로 교역하고 화합하여 함께 밝아지는 나라라는 뜻이 됩니다. 조선은 인류를 불러 모아 서로 교역하고 화합하게 했던 위대한 나라였습니다. 조선 두 글자에는 우리의 미래가 담겨 있습니다.